여, 여긴 좀 위험해 보이긴 한다. 여기가 그 메인 길인가 보네. 어, 아까 밑에서 예측했듯이 어, 도로, 완전 산, 산길 따라 쭉 난 도로로 가야 되네. 저 위에 있는 게 전망대 같은데? 야, 도로 진짜 잘 닦아놨네. 이런 산성까지. 저 위에는 그냥 싸가지 산 절벽이고. 야, 와, view 진짜 멋있다, 여기. 장난 아니다. 오, 왼쪽으로는 절벽이고, 오른쪽으로는 낭떠러지 및 어, 강. 야, 야, 엄청 높은 강. 저 앞이 전망대네. 어, 뭐 무료 전망대인가? 행복의 길이라는 것 같은데? 하장, 동반, 메오박.
한폭?
에?
행복의 길?
어, 행복의 길인 것 같은데, 행복의 길.
아까 이거는 저쪽에서 이쪽으로 본 거고, 우리
어, 여기 밑에도 있네. 여기 밑에서 봐야겠다.
음.
그래야 이제 협곡이 보이지.
음. 여기 근데 높에서 보는, 위에서 보는 것도 있네. 재밌네.
어, 여기서 한번 보고 저 밑에 내려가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 돌, 저기 저 다 돌이잖아, 돌.
야, 여기 위에서 보니까 강 색깔이 아주 예쁘네.
중간중간 다 돌.
안개가 더 심해졌어.
응.
응, 길 위험하겠다. 안개 끼면은 도로가 미끄러워서. 그래서 중간중간에도 집들이 있고, 어, 저기 마을이 있네. 어, 한 스무 가구 될 것 같은데 집이. 어, 아무튼 요래 생겼습니다. 저 밑에까지만 내려다보고 어, 가면 될 것 같네. 여기 방금 오토바이 주차장 겸 전망대는 무료고, 여기 밑에 내려가려면 오천 동 내야 되나 봐요. 근데 뭐 이백오십 원이니까 무조건 가야지, 여긴. 이까지 왔으면. 음, 오, 고작 여기 계단 아래지만 이 고작을 만들려고 고생을 엄청 했을 거예요. 어, 저기 전망대.
그래서 아까 같이 많이는 아니네.
음, 거기 한 번 더 가면 못 가.
안 가. 한번 봤으니까. 안 봤으면 그 고생하고 갈만한데, 진짜 짧은 건 치고는 엄청 힘들어.
어디가?
아까 거기 길이는 얼마 안 됐을 거야.
아, 아까 거기 엄청 힘들었어. 다리가 막 후들후들후들. 좀만 더 길었으면 어, 어 나고각인데, 나고각. 네, 이까지 와가지고 담배 피고 담배꽁 쳐버린 사람들이 있네. 자, 이백오십 원짜리 전망대입니다. 이백오십 원짜리. 오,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 V자는 잘 안 보인다. 여기 지금 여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여기는 V자는 안 보이네요. 저 위에서 보는 거랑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은데, 공짜인 거랑?
그렇지.
그죠? <laughs> 그래도 뭐 한번 와본 거지. 조금 더 가까이.
와, 밑엔 진짜 까마득하네, 까마득해. 음, 여기 앞에 보이는 산은 뭐 돌천국이요, 돌천국. 이게 정확하게 무슨 돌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밑에 있는 요런 돌이거든요. 현무암인가? 어, 아무튼 잘 모르겠지만 저 지리 선생님은 아니라서. 여기는 그 V자 협곡의 밑에 강까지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충분히 멋있어요. 이백오십 원이니까. 어, 자, 봤네요. 아까 일 번 전망대가 어, 카페 겸 뭐 숙소 겸 어, 전망대인 것 같고, 거기가 아마 어, 제일 예쁜 카페이지 않을까 싶고, 이 주변에서 경치가. 여기도 뭐 이백오십 원 치고는 뭐 상당히 괜찮네요. 뭐 이렇게 주변에 다 산이고 강이고 하니까. 아무튼 잘 봤고, 어, 다음 목적지는 동반이라는 곳을 갈 건데, 거기가 무슨 작은 도시인가? 뭐 거기를 들렸다가 어, 오늘 최종 목적지인 하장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바쁘게 움직여 봐야겠네요. 아, 이제 거기 가야지.
어디?
돌계단.
뭔 계단?
돌계단, 돌계단. 그 우리 사진 찍을까 말까 고민했던데.
어디? 일단 가.
돌 튀어나왔던데 기억나요?
어, 어, 거기. 어, 어, 어.
거기 가야지.
돌절벽.
어.
어,
이제 팔 분만 더 가면 Ma Pi Leng 스카이워크라고 어, 또 무슨 기가 막힌 곳이 하나 있거든요. 사진으로 봤을 때 일단 기가 막혔는데, 어, 거기가 다음 목적지입니다. 동반으로 가기 전에. 아, 어? 약간 비가 오는데? 어, 운전 더 조심해야겠다. 여기다, 여기. 어, 요 길 통과하면은 절경이 나오더라고요. 어. 형, 이 길인데 지금 날씨가 안 좋네.
비는 안 오잖아.
어, 그래, 가보긴 가볼 거죠? 어, 오케이.
아, 오는 길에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엄청 멋있어.
어, 가볼게요, 그럼. Ma Pi Leng. 어우, 야, 여기 노점 죽이네. 허, 노점에서 지금, 어, 라면 한 그릇 하면 좋겠다.
어, 너무 맛있.
맛있겠다. 어, 이따가 한 그릇 해야겠는데?
아, 저거 먹으니까 우리도 뭔가 먹고 싶은데.
어, 이따 나가는 길에 한번 먹자. 지금 먹고 갈까?
아, 갔다 오는 길에 먹자.
날씨가 좀 풀리길 바라면서 난 하려고 그랬지.
안 풀릴 것 같아. 어차피 여기가 어, 그러니까 날씨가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이런 것 같은데, 안개 때문에.
근데 이 길이 별로 안 위험한데, 아직은? 어. 가보지 뭐, 그럼.
천천히 조심해서만 가자고.
아니, 이 길이 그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뭐, 와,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길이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뭐 자동차 한 대 정도 지나갈 수 있는 넓이네요. 지금 뭐 위험한 길이 아니네, 이 정도면.
이 정도 길이야 충분히 갈 수 있지. 저기 애기들 뭐 장난도 치고 있구만. 어이구 뭐. 어, 저렇게 뭐 미친 듯이 속도를 내지만 않으면 어, 갈만한 길이에요. 아, 꼬맹이들. 여, 여긴 좀 위험해 보이긴 한다. 어, 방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고 여기가 그 메인 길인가 보네. 아, 그래도 여기도 갈만한데? 아, 속도만 안 내면 뭐 충분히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길은 아니에요. 어, 애기들한테 사탕 두 개씩 나눠줬고, 어, 이제 저 앞에 조금만 더 가면은 어, 저기가 이제 목적지예요. 어, 얘들아 잠깐만. 어, 나와봐. 어, 어, 안녕. 바이바이. 어, 여기 길이 왜 이래 여기. 약간의 고비다 여기. <laughs> 뭐 위험한 건 아니지만 조심조심. 어? 또, 또 다른 고비다. 장애물이 놓여져 있어. 아, 이건 치우고 가야겠다. 치우고. 어. 이거 괜히 무리하게 넘어갔다가.
뭐 누구라는 거야 이거?
어? 아니, 이거 치우면 되지. 이 정도면 지나갈 수 있잖아요.
어? 개 무섭다.
형 먼저 갈래요?
어? 아니야, 너무.
예, 쫄깃쫄깃해서.
아니, 길 자체는 솔직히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별로 안 위험한데? 아, 이 정도면 충분히 가지.
어, 넓어 넓어. 근데 무서워.
천천히 가면 되지. 아, 이 정도는 근데 오토바이 두 대는 그냥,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냥. 저 아래가 무서워서 그렇지. 요런 느낌이야, 아래가. 우리가 저 길로 왔구나, 아까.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지금 여기가 그 Ma Pi Leng 뭐 스카이워크인가? 뭐식인가 아무튼 거긴데, 저 위로 올라가면, 야야, 응어야 한꼭. 저기, 어, 톡 튀어나온 데 있거든요? 저기 올라가서 이제 뭐 사진 찍고들 하던데,
저기서 사진을 찍었다고?
어, 저긴데 못 가게 막아놓은 것 같은데? 어, 저기 어떻게 절벽을 이렇게 기어가지고 저기에 딱 들어가면은 뭐 사진 찍고 하던데, 와, 엄청나네, 저기.
아, 그런 건가? 아, 무서운데?
어, 떨어지면 그냥 바로 그냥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게 방금 저희가 올라오는 길이라서 오르막이라 가지고 괜찮은데 내려갈 생각하니까 아찔하네. 진짜 조심해서 벽에 딱 붙어가지고 가야겠다.
뭐 혼자 하지 말고 끌고 갈까?
어, 어마어마하구만 여기. 끌고 가자고요?
아, 나는 솔직히 타고 갈 자신 없는데.
<laughs> 그래요?
어, 나 그냥 끌고 갈래.
아, 그래, 끌고 와. 어, 그 왼쪽에 서가지고 브레이크 잡으면서 끌고 가면 되겠지.
어. 어, 어,
어, 내리막은 그게 안전하고 좋겠다.
어. 어, 아니, 난 요걸 타고 갈 자신이 없어.
음. 오케이, 오케이.
기... 얘 분명히 한 삼 미터 정도 되거든?
아, 넓어. 자동차도 지나갈 수 있어.
자동차는 어떻게 지나가?
힘들, 아, 못 가는 구간이 있긴 한데, 뭐, 초입 같은 건 충분히 지나가지, 자동차도.
넓은데 너무 무서워.
어, 무섭긴 해, 무섭긴 해.
야, 씨.
야, 이, 지금 정상에서도 스마트폰이 된단 말이야? 유튜브 보고 있네, 유튜브 보고 있어.
아, 애들 유튜브 보는 거.
응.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그런가? 길같이 이렇게 나 있어.
아, 그래요?
응.
여기는 뭐 그렇게 무섭지 않은데?
응.
손으로 잘 짚으면서 가면 큰 돌만 밟으면서 쬐끄만 돌 안 밟고.
한국도 뭐 솔직히 험한 산 꼭대기쯤 가면 이런 데들이 있으니까.
내가 먼저 가요?
저렇게 튀어나온 데는 없지.
어, 다 와간다. 저기 간판에 뭐라고 써있나 봐야지. 아마 가지 말라 이런 게 아닐까?
낙석주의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건가? 가도 되나?
가도 돼도 안 가고 싶은데?
아, 그렇긴 한데, 어, 그냥 사람들이 가지 말란 데를 간 건지 아니면 뭐 갈 수 있게 해놓은 건지 이제 그게 궁금해서.
<laughs> 위험한 걸로 치면 한국 산이 위험한데.
거의 기어가네, 기어가. 아, 그래도 돌들이 어, 뭐 이렇게 튼튼한데? 흔들거리고 이러진 않아. 어우,
진짜 사진 찍기엔 저기보다 더 나은 장소 찾기 힘들어.
어, 제가 높이 올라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데. 안전하지 않은 곳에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와, 어, 힘들어.